예, 뭐 송인이 됐다. 그런 거 좀 연습 좀 할게. 옹이 가자, 옹이. 우리 조항조 씨의 옹이란 노래 한 곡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I love you. 내가 영어는 딱 세 단어밖에 몰라. I love you. I'm hungry, please. 나 요거밖에 몰라. <laughs> 그거만 하면 외국에 가서도 먹고 살 수 있다 그러더라고. Hello, I love you, I'm hungry, please. 요것만 하면 된대요. <laughs> 어디 가도 상관없대. 다 도와준대. <laughs> Help me, <laughs> I'm hungry. <laughs> 자, 옹이 한 곡 갑니다. 사랑에 불신하다 가슴에 불 질러 놓고 내 온전히 들도는 그 사랑 지우러 간다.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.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. 너무 기뻐 옹이가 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. 뜨거웠던 그 사랑도 모두가 거짓이었나. 내 온전히 들도는 그 사랑 지우러 간다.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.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넣을까. 빼지 못할 옹이받은 사랑 때문에 내가 운가. 빼지 못할 옹이받은 사랑 때문에 내가 운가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유, 저녁은 드셨어요? 우리 이쁜 언니. 아유, 세상에 맨날 저를 이뻐해 주셔갖고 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 제가 어저께도 냉커피 얻어먹었는데 잘 먹었다는 인사도 못했어요. 아유, 너무 잘 먹었습니다. <laughs> 네. 그래서, 에? 그래서 또 노래를 한 곡을 더 하라고 합니다. 우리 노래 좀 나와서 한 곡 하셔요. 예? <laughs> 자, 우리 송인 좋습니다. 송인이란 노래. 이거는 고려시대에 자, 또 시입니다. 시인데 우리 장윤정 씨가 노래를 불렀죠. 너무 떠나는 님, 사랑하는 님을 보낸다는 안타까운 마음을 얘기한 우리 송인이란 노래 제가 노래 한 곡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노란색 이쁘잖아요. 너무 이뻐요. 우리 거 50만 원. 아무도 안 보여. 신발 장화야 돼, 장화.
바람에 날리는 저 꽃잎 동그라미 그려보다가
비 오면은 내 화장품 내 거 쓰니까 얼굴이 반짝반짝거린다, 야.
오늘 밤 꿈속에 내 찾을 시린 가슴만 애태우죠. 바람아 바람아 닿을 수 없는 그길 따라가다 고달픈 걸음 눈물 고이며 몰래 나 대신 웃어다오. 감사합니다. 박수가 많이 나오니까 막 기분이 좋아지고.
앵콜! 앵콜!